어? 무슨 소리 못 들었어?
글쎄, 못 들었는데?
이상하다. 아, 잘못 들었나 봐.
어쨌든 쉿, 비밀. 그리고
뭐지? 비밀을 다 들어버렸다. 나 다음으로 싫어하는 사람은 장민철? 그나저나 왜 사람 옆에 두고 투명인간 취급하는 거야? 야! 야! 어?
아, 하루 때문에 또 지각인가? 아,
안 벗겨진다. 장민철이.
하루 때문에 목소리가 들렸는데, 아, 환청인가? 아,
장민철이, 너까지 장난하지 마라. 이렇게 튀는데 내가 안 보인다고.
뭐지? 아, 오늘따라, 아, 이상하네.
장민철이, 그만해라. 그만해.
아, 뭐야, 누구야? 아, 하지 마세요! 하지 마세요!
장민철이, 장난 그만해라.
잠깐만, 하늘때문에! 야, 너 어디 있는데 진짜 안 보인다!
진짜 나 안 보인다고? 뭐야, 나 진짜 투명인간 된 거야? 그럼 시험 볼 때 전교 1등 거 다 뺏길 수 있고, 수업 시간에 잘 수도 있고, 게임할 수도 있고. 우와, 드디어 하루뜸의 인생 폈다! 야, 전교 1등은 내 거야! 투명인간이라서 행복!
유튜브 쇼츠 보고 만들고 놀아봐.
내 손을 놓지 마라.
보고 만들고 놀아봐.
결속은 나의 광야로 걸어가. 알아 내
짧게 재밌게 딱 유튜브 쇼츠.
아, 오늘 사나이 장민철이 컨디션이 좀 별로네. 아, 자꾸 환청이 들린. 아, 이상하다. 하느뜸 고유의 똥.